사항들을 반드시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네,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아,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지금 한 번만 그냥 해봐요. 유의해.
다음 사항들을 꼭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개인 <laughs> 잠깐만 웃으시면 안 돼요.
아, 예, 하나 땄다.
아, 아, 편하게 될까요?
이게 너무 글씨가 작나?
네, 눈이 좀 안 좋아서 제가.
응.
네.
제 안경을 드려볼까요?
아니요, 아니, 괜-, 아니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한번 껴, 한번 껴봐요.
<laughs> 아, 저, 잘 보이긴 하는데 <laughs> 어, 어, 없이 하겠습니다.
잘 보여요? 네.
아, 끝났습니다. 아, 쉽지 않은데요? 안녕하세요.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 인재경영팀 김승규 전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는 오랜만에 뵈요. 작년에 KEIT 채용 합격 노하우에 출연해 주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면접이라는 싸움에서 승리할 방법은 어, 솔직함과 진솔함 뿐이다라고 항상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콘텐츠로 이렇게 자리해 주셨나요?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신입직원 채용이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채용 절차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자 하고요. 이십일 년도 신입직원 인터뷰로 인사드리고 채용 담당자로서 다시 인사드리게 돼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야, 작년에는 신입 직원으로서 출연하셨고 오늘은 인사 담당자로서 채용 공고에 대해 설명해 주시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KEIT 공개 채용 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번 채용 공고의 채용 분야 및 인원은 어떻게 되나요?
일반직 열여섯 명, 관리운영직 두 명, 체험형 청년인턴 스물네 명, 대체인력 세 명입니다.
일반직, 관리운영직 등의 채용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일반직과 관리운영직 등의 직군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채용 절차에도 차이가 있는데요. 먼저 일반직 필기 전형에서는 엔씨에스 직업기초 능력과 전공 객관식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전형 절차도 일 차 직무 피티 면접, 이 차 인성 면접으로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됩니다. 관리운영직 대체 인력은 필기시험 엔씨에스 직업기초 능력만 치르게 되고요. 면접 전형도 인성 면접 한 번만 진행됩니다. 체험형 청년 인턴의 경우에는 절차를 간소화하여 필기시험 엔씨에스 직업기초 능력만 치르게 되고요. 임용 시기도 가장 빠를 예정입니다. 그리고 필기전형 합격자에 한해서 온라인으로 인성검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럼 서류 전형에서 원서 접수할 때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적합 부적합만을 판정하기에 다음 사항들을 꼭 유의하, 유의하, 유의하셔야 합니다. 개인 인적사항 관련 내용은 반드시 블라인드 처리하셔야 되고요. 개인 인적사항을 드러내는 경우 부적합 탈락입니다. 자격증, 영어 성적 등 자격 요건이 미충족되는 경우에도 탈락입니다. 그리고 많이 나오는 사례가 기관명 오기인데요. 다른 기관에서 작성하신 자기소개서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거나 기관명이 워낙 길다 보니 다양하게 실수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기관명을 정확하게 작성 부탁드립니다. 또한 홈페이지 접수 마감 시간이 십사 시입니다. 늦지 않게 제출 완료 부탁드리고요. 수정은 불가합니다.
그럼 자기의 출신 학교, 성별 등을 나타내면 안 되는 것인가요?
그렇습니다. 그 외 가족관계, 간접적 표현 등도 허용되지 않으니 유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채용 절차에 대해 여쭤볼 텐데요. 서류 전형에서는 부적합 기준을 제외하고 모두 필기 전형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이네요.
네, 맞습니다.
일반직 필기 전형에서 엔씨에스 직업기초능력평가 전공시험이 있는데요. 엔씨에스는 어떤 유형의 문제가 출제되나요?
흔히 공공기관 필기시험 유형을 피셋형, 모듈형으로 구분 짓는데요. 두 유형을 혼합 출제하되 지나치게 한쪽으로 편중되지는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세부 과목은 의사소통, 수리, 자원관리, 문제 해결, 조직이해 다섯 영역에서 오십 문항 출제되고요. 풀이 시간은 칠십 분입니다.
그럼 전공시험의 출제 유형은 어떻게 되나요?
필기시험 배점이 백 점 만점 중 육십 점으로 가장 큰 과목입니다. 문제수는 팔십 문항, 풀이 시간은 칠십 분입니다. 필기시험 범위에 대해 가장 많은 문의가 있어 올해부터는 전공별로 참고할 수 있는 세부 출제 과목을 공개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직 알앤디 기획평가 분야에 기계 분야에 지원한다라고 하면 어떤 출제 과목들이 나오는 것인가요?
기계공학 출제 과목의 경우 기계재료, 기계열역학, 유체역학, 동역학, 기계재료역학 등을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문의를 받으셨을 텐데요. 직무 피티 면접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나요?
우선 직무 피티 면접을 두 가지 키워드로 정리하자면 직무 역량과 대응력이 되겠습니다. 전공 피티 문항, 요약 문항 두 가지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두 문항 모두 현장 배포되고 현장 작성해야 합니다. 두 문항 합쳐 육십 분간의 작성 시간이 주어지고 작성 도구는 한글 또는 파워포인트 중 택일하시면 됩니다. 작성 완료 후에는 별도 발표실로 이동하여 다대일로 발표 십오 분, 질의응답 십오 분, 총 삼십 분 진행됩니다. 전공 피티 문항은 지원 직렬의 전공 또는 기관의 업무와 관련된 문제로 출제됩니다. 참고 자료를 참고하여 지시문에 답해 주시면 됩니다. 요약 문항은 명칭 그대로 제시문을 요약하면 됩니다. 단순 요약, 입장 비교, 필자 의도 파악 등의 문제가 출제될 예정입니다. 배점은 전공 피티 팔십 점, 요약 이십 점입니다.
그럼 다문항 중 택 일이라고 하셨는데요. 응시자가 문항을 선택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시간대별로 문항이 할당이 되어 있었습니다. 올해부터는 지원자분들의 선택권을 보장하고자 네, 지원자에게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이 차 면접인 인성 면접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다대다 면접입니다. 지원자분의 직무 경험, 상황 대처 방법 등을 질문하게 되고요. 흔히 알고 계시는 전형적인 면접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전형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실제로 많은 질문을 받은 부분에 대해 여쭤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선제적 대응으로 일자리 창출, 국무총리 표창까지 받으셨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올해는 방역 지침에 따라 필기시험 또는 면접 대상자의 백신 접종 완료하여야 하는 건가요?
피씨알 음성 확인서 및 백신 접종을 강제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확진자의 경우 응시가 제한됩니다.
일반직을 제외하고 다른 직군도 영어 성적서가 필요한가요?
아닙니다. 일반직을 제외하고는 별도의 영어 자격 기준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일반직의 경우 토익 칠백 점 이상의 자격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아, 경력직과 신입의 차이가 있을까요?
경력의 유무만으로는 합격의 당락이 결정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직무 경험, 직무 적합도 등의 영향이 매우 클 거고요. 저 역시 경력이 없습니다.
정규직 고용 형태에 보면 수습기간 삼 개월 근무 후 수습평가를 통해 전환 결정이 된다고 되어 있는데요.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수습평가를 통해 정규직 전환을 실시하게 되고요. 결격 사유가 발생하지 않는 한 정규직으로 전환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궁금한 부분이죠. 일반직의 경우 급여는 어떻게 되나요?
네, 학력, 경력 등에 의해 부여받는 직급 연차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알리오에 공시하고 있는 신입직원 임금 테이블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채용 후 근무지는 어떻게 되나요?
본원은 대구에 있으며 대전 분원과 서울사무소가 있습니다. 채용 공고에 명시된 근무 지역을 원칙으로 하나 기관 사정에 따라 변동될 수도 있습니다.
KEIT 입사를 희망하시는 미래의 케이티안 분들께 격려나 당부의 말씀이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 취업시장이 얼어붙어서 고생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힘든 시간 잘 이겨내시고 회사에서 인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